이게 올해 봄부터 이게 운이 튀라고 했는데 이게 정체되어 있으니까 늦게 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하반기에 이동 변화가 많이 들어와 있어. 될 때가 됐으니까 움직여라 그랬어요. 그리고 모든 건 시작하는 건 좋은데 뭐든지 나하고 맞는 게 있어. 뭐 색깔도 그렇고 그렇잖아. 밥도 내가 진밥이 있고 된밥이 좋아하듯이 이렇게 나 사주궁합하고 맞는 거로 가야 여러분 항상 손해를 안 본다는 거. 안녕하세요. 인천의 용한무당 천신당입니다. 힘냅시다. 화이팅 합시다.
네, 선생님 안녕하세요.
네.
화이팅입니다, 선생님.
재미 좋아? <laughs>
이번에 이제 범띠죠.
범띠들도 뭐 나쁘지 않지. 올해는 전부 다 운은 참 잘 들어왔어. 그런데 사람이 전쟁이 안 나니까 이런 일이 생기잖아. <laughs> 전쟁이 나야 되는데 전쟁이 안 나니까 사람은 어차피 많이 죽어야 되는 애니까 이렇게 해서 많이 죽잖아. 그치? 국군 얘기해 줄 때 그랬지. 사람이 많이 죽는다고. 근데 뭐 어쩌겠어. 그 중에서도 또 살아남는 거지. 근데 참 그래도 우리가 단군의 후예라서 그런지 대한민국은 그래도 많이 죽지 않아서 다행이야. 조상을 잘 섬겨서 나는 그렇게 잘 됐다고 봐. 그렇지 않냐? 교회 다닌 사람은 하나님 믿어서 <laughs> 잘 되는 거고, 토속신앙에서는 자기 조상을 잘 섬겨서 집안이 편안한 거고 그런 거지 뭐. 그래도 올 하반기까지 여러분들이 건강은 많이 유의하셔야 돼요. 자, 범띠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23살 무인생이 있고, 그 다음에 35 병인생이 있고, 47 갑인생이 있고, 또 59 임인생이 있고, 병인생 71가 있습니다. 자, 이제 뭔가를 도약을 해야 되는데, 원래 25은 보지 않지만 그래도 이제 답답해 하니까 그냥 간단하게 참고만 하고 엄마들이 이제 신경을 좀 써줘라 이거예요. 자, 졸업한 사람도 있을 것이고, 사회인이 된 사람이 있고 학교에서도 있는 사람이 있고 뭐 여러 가지가 있지만 무인생들은 기운 좋습니다. 운이 있으니까. 자, 뭔가 두드려라. 두드려야 열려, 여러분. 뭔가 하고자 하려면 내가 노력을 해야 돼. 그러니까 이때는 청춘이니까 이성교제가 제일이야. 연애 이게 최고인데 운이 아주 좋으니까 양다리만 안 걸린다면 내가 참 좋겠어. 근데 너무 사람이 나한테 많이 꼬이면 여러분 또 양다리 작전하다가 또 구설 망신이 있다니까 그 부분을 조심한다면 23들은 뭐 청춘 사업에서는 아주 좋을 거야. 그리고 뭐 연인이 없다면 연인이 생길 수 있는 그런 기운을 갖고 있어. 항상 말했죠. 지금 해주는 건 음력 6월 달에 들어가서부터 먹히는 거야. 자, 35 병인생. 이 병인생들이 2019년도 작년에 관재나 뭐 사업한다고 막 해서 엮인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 직장에서 조금 이동 변화를 가진 사람도 있고 그래. 그런데 이게 올해 봄부터 이게 운이 튀라고 했는데 이게 정체되어 있으니까 늦게 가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하반기에 자, 이동 변화가 많이 들어와 있어. 내가 그럼 부서에 움직인다든지 직장 간의 이동이 또 들어온다는 거야. 직장 다니시고 있는 분들, 자, 사업하시고 있던 분들, 창업하는 사람들도 많아 올해.
이때. 그런데 이 창업할 때 너무 그 덩어리 큰 걸로만 하려고 하지 말고 창업을 해도 소비성 있는 창업. 잔잔바리라고 그러지 우리가. 그치? 뭐 쉽게 쉽게 작은 거 작은 거를 이런 거 큰 것만 해서 큰 돈만 생각하지 마세요. 작은 돈 막말로 1,000원짜리 하나라도 사람들이 빨리빨리 소비할 수 있는 거 뭐 요런 걸로 식으로 분야로 창업을 한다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운 자체가 흐름이 좋다 그래 나와요. 그러니까 올 앞으로 6월 달부터 음력 12월 달까지는 뭔가 도전적인 거 획기적인 거 이런 걸 하시면 좋으니까 여러분 잊지 마시고 하시고, 만약에 뭔가에 내가 말해주는 부분에 해당 사항이 됐다 그러면 한번 사주점검을 받아보시는 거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 자, 갑인생입니다. 진짜 목말라 목말라. 진짜 대눈으로 들기도 없다 갑인생들. 이때나 해가 바뀌면 되나 되나 그러다가 이제 왔는데 될 때가 됐어.
됐어!
될 때가 됐으니까 움직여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이제 뭐 직장을 못 구했던 분들은 직장을 들어갈 수 있고, 사업에서 움츠렸던 사람은 기지개를 틀 수 있고, 이 갑인생들은 해외 쪽으로 눈을 많이 돌려야 되는데 지금 코로나 때문에 요랬잖아. 해외 쪽으로 눈을 돌려서 해외 쪽으로 할 수 있는 사업을 한다면 자영업자들은 잘 풀릴 수 있다고 우리 할아버지가. 그러니까 뭔가를 구상하고 있거나 이제 직장에서 그만두고 나와서 내가 창업을 하거나 이러면 점검을 한번 받아서 나하고 맞는 거, 그리고 모든 건 시작하는 건 좋은데 뭐든지 나하고 맞는 게 있어. 뭐 색깔도 그렇고, 그렇잖아. 밥도 내가 진밥이 있고 된밥이 좋아하듯이 이렇게 나 사주궁합하고 맞는 거로 가야 여러분 항상 손해를 안 본다는 거지만, 목마른 놈이 샘 판다고 이제 갑인생이 이제 샘 파야 돼야. 샘을 파서 물을 내가 먹어야 되니까 여러분 막바지 피치 올려서 도약을 한다면 아주 좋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임인생입니다. 임인생들은 올해 조금 주춤주춤하죠. 왜냐면 하반기에서도 매사에 사람 조심해라 그랬어. 사람 조심해라. 운전하고 있으면 운전도 조심해라. 그런데 내가 하는 일, 손재도 들어온다. 손재라는 건 돈거래하지 말라는 거예요. 손재가 좀 들어오니까 아무리 믿는 사람들도 돈거래하지 않는 게 본인들한테 좋을 것이고, 또 운전 같은 거 할 때 조심하세요. 내가 내는 사고가 아니고 들이받치는 사고가 이렇게 할아버지가 이렇게 화경으로 보여줘서 볼 수밖에 없어서 얘기해드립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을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 하반기에 가서도 건강을 좀 많이 생각하세요. 뭔가를 투자를 해서 돈을 벌겠다 막 이런 거 하지 마시고, 직장을 다니고 있거나 또 이제 천신당 구독하신 분들은 거의 50, 60대 엄마들이다 보니까 직장을 다니고 계시는 분들은 좀 자리가 좀 위태로울 수 있어요. 그리고 내가 원하는 대로 좀 풀어가기가 답답할 수 있는 그 부분은 들어와 있습니다. 올해 숫댐을 하라고 그랬거든. 그러니까 그거 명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71 경인생.
좋아. <laughs> 올해는 왜 이렇게 나이 먹은 분들이 좋아. 건강 아프신 분들은 좀 건강이 좀 더 좋아지는 거고, 바깥으로 자꾸 나가라 그러네. 나가면 좋은 결과가 있다. 그러니까 코로나가 서서히 가라앉으니까 바깥으로 자꾸 자꾸 움직이세요. 그러다 보면 건강도 좋아지고 나한테 좋은 인연, 또 귀한 인연. 싱글인 분들은 밖으로 자꾸 나가면 뭐 할머니들은 뭐 할아버지를 만날 수 있고, 할아버지는 할머니를 만날 수 있고. 자, 사업을 하고 계시다. 두려움 없이 한번 해봐라. 이렇게 나와요. 그러니까 그런데 이 나이가 있으니까 지켜야겠죠. 그러니까 무리수는 두지 마시고. 그래서 하반기에 전반적으로 우리 범띠들은 다 좋습니다. 다 좋은데 이제 임인생만 직장에서 좀 그런 부분에서 풀어감이 좀 더디고 건강을 좀 생각하는 그런 게 좀 들어있어요. 그러니까 6개월 동안 돈을 쫓기보다는 임인생 같은 경우는 내 건강, 그것만 조심하면 될 것 같아요. 아무쪼록 하반기에 모든 운들이 다 범띠한테 가서 하는 대로, 원하는 대로, 바라는 대로 잘 풀어갔으면 좋겠습니다. 기도 많이 하겠습니다. 천신당이었습니다.